こうして、こうか。で、なんだっけ？あ、そうだ。変身。お願い、お願い、 구독이랑 좋아요。なんだっけ？あ、そうだ。닝겐だぜ。 <laughs> 자, 오늘은 가면라이더 가브 디럭스 베이크 매그넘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면라이더 베이크로 변신도 할 수 있고 무기로도 쓰이는 그런 아이템이죠. 이 외형을 보시면 <laughs> 가브 리볼버 닮았다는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크 매그넘을 리뷰할 건데, 이 손잡이를 보시면 알겠지만 기본적인 구조는 발렌버스터에서 가져왔죠. 제가 발렌버스터는 안 샀는데 베이크 매그넘을 왜 구매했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베이크 매그넘의 문제점이 개별 인식이 없대요. 그게 너무 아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신음, 외형, 사용자 이렇게 삼박자가 잘 어우러져서 너무 탐나게 만들었다. 진짜 본편에서도 스가란 캐릭터가 악역이지만 참 매력있는 캐릭터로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자, 우선 박스 앞면을 보시면 가면라이더 베이크가 나와 있고, 뒤에 배경을 보시면 <laughs> 쿠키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요 쿠키의 그런 텍스처? 그리고 박스 뒷면에 보면 이렇게 또 기믹들이 나와 있죠. 참고로 이 브레이쿠키 고치조는 비터가브에 연동해서 비터가브 브레이쿠키 폼으로도 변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스 윗면, 네, 이쪽에 보시면 이거는 비터가브예요. 이쪽은 베이크, 이쪽은 비터가브 바키바키 스틱 폼 해가지고 이제 비터가브도 이렇게 무기를 쓴다고 나와 있습니다. 비터가브가 브레이쿠키로 변신을 하면 이제 이너 슈트만 다르고 겉에 외형 자체는 완전히 똑같네요. 그리고 박스 옆면에는 야, 이렇게 베이크의 모습, 그리고 반대쪽은 이렇게. 자, 그러면 베이크 매그넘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꺼내주면, 오, 자, 이쪽에 이 고치조 브레이쿠키가 들어있고요. 고치조부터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쿠키죠, 쿠키 해가지고 열면, 네, 이렇게 악마 같은 형상이 또 나와 있습니다. 네, 역시 비터가브도 사용해서 그런가 좀 무섭게 생겼죠. 뭐 하긴 애초에 이 브레이쿠키가 비터가브가 만들어낸 고치조긴 하죠. 자, 그리고 이제 베이크 매그넘. 와, 오, 야, 이거 크기 적당한데? 오, 괜찮은데요? 네, 일단 뒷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뒷면은 좀 밋밋하긴 한데, 네, 앞면은 이렇게. 오, 좋다. 자, 외형을 좀 자세히 보시면 이렇습니다. 손잡이는 발렌버스터랑 완전히 똑같이 생겼는데 나머지는 형태가 완전히 다르죠. 요 아래 턱은 고정이에요. 요 위에 부분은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디테일을 보시면 여기 살짝 금간 거 보이시나요? 이런 거? 요런 디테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위로 열어서 보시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아예 인식하는 그게 없어요. 눌러서 그냥 작동하는 방식이라 아예 인식 자체가 기능이 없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하죠. 아쉽지만 그래도 멋있으니까 한잔해. 요 뒤에 절연 시트도 꽂혀 있는데 전원 버튼도 따로 있어요. 자, 그러면 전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기계틱한 사운드, 너무 좋아요. 다시 한번. 자, 이 윗뚜껑을 열면, 네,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이 깡 소리. 아, 이런 거 좋다, 진짜. 자, 그래서 이제 가면라이더 베이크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열고 고치조를 세트한 다음 윗뚜껑을 3번 가브가브 해주면 됩니다. 아, <laughs> 야, 이 사운드 미쳤다, 진짜. 자, 그래서 이 안쪽에 고치조를 보시면, 네, 이렇게 열린 채로 나와 있죠. 이제 베이크매그넘 뚜껑을 닫았을 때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자, 이제 트리거를 눌러서 한번 공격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변신 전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길게 누르면 또 연사 기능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필살기 기믹을 해볼 건데, 필살기 기믹이 총 두 가지예요. 우선 요 윗뚜껑을 두 번 했을 때 필살기가 하나 있고, 그리고 변신 후에 마찬가지로 세 번 했을 때 필살기 사운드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필살기부터.
베이킹이란 사운드와 함께 대기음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번엔 세 번 가볼까요? 이제 변신 사운드도 그렇고 필살기 사운드도 그렇고 거를 게 없다. 네, 그리고 변신 해제할 때는 요 버튼이 있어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요걸 누르면 고치조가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레이쿠키 고치조로 해봤는데 개별 인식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고치조를 꽂든 전부 사운드는 똑같은데 한번 케이킹 되나 해볼까요? 아, 요 옆에가 걸린다. 옆에. 뭐 도푸딩은 원래 <laughs> 얘는 딱 봐도 안 돼 보이는데, 네, 이 친구도 당연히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브레이쿠키 고치조, 비터 가브, 그리고 가브랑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가면라이더 비터 가브 브레이쿠키 폼으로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변신 그 효과음이 스파킹 구미랑은 차이가 있죠. 그리고 필살기 해봅시다. 네, 이렇게 브레이쿠키 엔드. 자, 그러면 이번엔 변신벨트 가브에 브레이쿠키 고치조를 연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카시란 사운드가 나옵니다. 이제 필살기. 자, 그러면 이제 가면라이더 베이크 변신 포즈를 한번 직접 해봐야 되지 않나. 배우분이 좀 직접 아이디어도 내셨다고 했는데, 이제 스가라는 캐릭터가 본인의 기술을 좀 입증하는 데 더 중점을 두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변신이란 대사를 무심하게 말하는, 별거 아닌 것처럼. 이제 가면라이더에선 변신이란 대사가 되게 의미 있는 건데 그거를 좀 무심한 듯이 말하는 그런 또 매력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그 스가상의 베이크 첫 변신을 재현해보겠습니다. こうして、こうか。で、なんだっけ？あ、そうだ。変身。 야, 재밌네. 어? 깡! 깡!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가면라이더 가브 디럭스 베이크 매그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이 베이크 매그넘이 뭐 발광도 없고 개별 인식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움이 있는 그런 완구긴 한데, 진짜 사운드가 너무 좋기도 하고 이 기믹도 재밌어요. 깡 소리 나는 거 이 기믹도 <laughs> 재밌고 잘 산 것 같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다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난답게 아, 소다. 아디오스.